약간 비 오는 날 있잖아. 좀 있으면 장마 오니까 비 올 때 매운 거 땡기잖아. 막걸리, 술이랑. 막걸리에다가 이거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스트레스 풀리는 거 확실히 있는 것 같아. 근데 전에다가 음, 매콤한 닭볶음탕. 이건 뭐 하루 끝난 거야 이미. 음. 아, 맛있다. 아, 잘생겼어요. 음. 눈 뜨면 다음 다음 날이야. <laughs>
소짜리 이게.
이게 지금 반마리죠? 네. 음. 닭이 워낙에 커서 반마리도 충분하고, 여기는 정말 진짜 닭 볶음에 가까운 곳이야. 국물이 거의 없고 볶아져 있는 닭이 양념에 묻혀서 나오는 느낌인데, 그렇다고 해서 닭강정 같은 그런 맛도 아니고 확실히 이게 매, 매콤하고 닭 볶음탕이거든? 탕이라고 하기도 애매해. 닭 볶음이야. 그러니까 이렇게 떠먹을 만한 국물 자체가 아예 없다고 생각하면 돼. 다리를 먹어볼까? 근데 나는 닭을 먹을 때 이렇게 분리해서 먹는 게 닭 본연의 맛도 나고 좋던데, 좀 쪼개놓고 이렇게 보기는 막 맛있어 보이진 않을 수 있는데 이게 맛있지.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양념을 다시 싹 묻혀가지고, 이거 치킨이나 우리 찜닭 이런 거는 손으로 이렇게 막 먹는데 좀 뜨겁고 누가 따라하다 다쳐 그거. 음. 땀이 일정 열량 이상, 열진, 열량 이상 먹으면 무조건 나는 거야, 땀이. 땀이 또 터지네. 들고 먹. 이거 안 뜨거울 것 같은데. 이걸 우리 그 프로그램의 어떤 <laughs> 시그니처로 어, 땀 나면 맛있다 막 이런 거. 음. 아. 모험은 내가 할게. 넌 맛있는 거 먹기만 해. 구독!